교과서 페이지는 구 페이지, 팔 페이지, 구 페이지입니다. 먼저 우리는 첫 번째 대단원을 만났어요. 생명과학의 이해라는 대단원인데 여기 화면 오른쪽에 보면 생명과학의 특성과 탐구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생물의 특성에 대해서도 배울 겁니다. 다음 십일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우선 중단원이 눈에 보이네요. 바로 생명과학의 특성과 탐구 방법인데 우리는 이 중단원 생명과학의 특성과 탐구 방법과 관련해서 하나의 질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질문을 만들어 볼 거냐면 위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여러분. 다들 색깔펜 그리고 형광펜 가져왔죠? 생명 과학의 특성은 무엇이고, 그러니까 다시 생명과학의 특성과 탐구 방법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다음, 이게 바로 중단원이었고 이제 소단원, 소단원 봐볼게요. 소단원에는 뭐뭐 있냐? 생명과학이란 이라는 소단원이 있고, 그 다음 넘어가서 십이 쪽, 십삼 쪽, 그리고 십사 쪽, 십오 쪽, 십오 쪽에 나오네. 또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이라는 소단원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음, 소단원이 없고 끝났네요. 오늘은 뭐 한다 그랬죠? 그렇죠. 생명과학이란 이라는 첫 번째 소단원을 할 건데 이 소단원에도 또 질문을 붙여보도록 하죠. 마찬가지로 생명과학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으러 떠나가 볼 겁니다. 먼저 빨간 펜으로 내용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기 선생님이 빨간색 점 찍은 단락 보도록 하죠. 생명과학은 지구에 살고 있는 생명체의 특성을 탐구하는 과학의 한 분야이다. 생명과학은 하고 여기 쭉 나와 있네요. 어, 이 부분이 그러면 우리 파란색 생명과학이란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다 같이 밑줄 그으면서 보도록 하죠. 생명과학은 생명의 기원, 어, 생물의 구조와 기능. 어? 이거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 했던 내용이죠. 그렇죠. 맞아요. 생물의 생식과 유전, 생물의 분류 및 분포를 연구하여 생명의 본질을 밝힐 뿐만 아니라 그 성과를 인류의 생존과 복지에 응용하는 종합적인 학문이라고 할 수 있다. 중요한 거는 아래 문장이 아니라 선생님이 이렇게 밑줄 그었던 문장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생명의 기원. 두 번째, 생물의 구조와 기능. 세 번째, 생물의 생식과 유전. 네 번째, 생물의 분류 및 분포입니다. 여러분들 어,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보죠. 우리가 지금 새하얀, 아주 아주 새하얀 공간에 혼자서 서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초기의 지구, 아무것도 없는 하늘과 땅, 바다만 존재하는 지구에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런데 바다에서 어떤 생명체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 하나의 생명체는 어떻게 나타났을까? 이것에 대해서 연구하는 게 바로 생명의 기원입니다. 되겠나요? 그런데 어떻게 나타나는지까지는 이해가 됐어. 근데 그 생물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 구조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나? 음, 이 말이 어려우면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들 몸을 보도록 해요. 왼팔, 오른팔 보면 우리들 왼팔, 오른팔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렇죠. 안으로 접힐 수 있는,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 구조에 의해서 기능은 어떻게 나타나죠? 음, 맞아요. 안으로 접었다 폈다, 팔을 안으로 굽힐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들의 심장, 심장의 모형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심장의 구조를 떠올리고 심장의 기능을 떠올려 봅시다. 이런 식으로 어떠한 한 생명체의 구조와 기능을 살펴보는 게 바로 생명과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교과서 다시 보면 일 번과 이 번 선생님이 펴놨던, 어, 표시해놨던 십일 쪽 일 번과 이 번 생명의 기원, 생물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초기 지구로 돌아가도록 해요. 바다에 생명, 생물체 하나밖에 없고 그 생물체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연구하고 그 생물체의 구조와 기능은 어떤가 하고 또 연구하는 게 생명과학이에요. 근데 그 생명체가 어떻게 해서 또 자손을 낳을 거 아니에요. 자신과 닮은 자손을 어떻게 낳는지, 이게 바로 생식과 유전입니다. 세 번째고, 그 다음 네 번째, 이렇게 해서 자손을 낳으면 점점 점점 바다에는 생물이 많아지겠죠. 선생님이 말했던 여러분 혹은 선생님이 말했던 다시 선생님이 말했던 혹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사, 상상했던 생물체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종류의 생물체들이 바다를 꽉 채우고 육지를 꽉 채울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생물들을 어떻게 분류할 것인가? 어떤 기준에 따라 분류할 것인가? 동물이면 동물, 식물이면 식물, 동물이다, 식물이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누거나 아니면 동물, 식물, 아니면 곰팡이 이렇게 세 개로 나누거나 분류. 그리고 어떤 식으로 어디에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가? 소나무는 우리나라에 많이 분포되어 있다. 벚꽃은 우리나라에 많이 분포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생물의 분류 및 분포를 연구하는 게 생명과학입니다. 생명의 기원, 일 번으로 다시 돌아가서 생명의 기원, 어떻게 생명체가 나오는지 교회를 다니는 친구라면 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과학을 제대로 배우고 과학 시간에는 창조론은 다루지 않고 진화론을 다룰 겁니다. 자, 넘어가고 이 부분은 우리 지금 오늘 하는 수업 내용은 아주 가볍게 그냥 역사 이야기를 한다, 아니면 그냥 재밌는 이야기다. 물론 재미없을 수도 있겠지만요. 재밌는 이야기다 하고 가볍게 들어도 무방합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다음 페이지는 십이 페이지입니다. 화면을 보도록 해요. 십이 페이지 하고 나와 있네요. 선생님이 한번 빨간색 펜으로 이 지금 점 찍은 단락 있죠? 이 단락에 내용들을 한번 구분 지어 볼 거예요. 생명과학은 구분할 수 있다. 여기서 한번 끊고 생명과학은 어, 등등등의 세부학, 형태학 여기서 한번 끊어볼게요. 그리고 기초 분야에서 세분화되었다. 최근에는 확대되었다. 이렇게 끊을 수 있겠죠. 자, 보도록 하죠. 생명과학을 구분하는 기준은 그렇지. 여기 좀 읽어다, 읽다 보면 생명과학은 연구 대상이 되는 생물, 연구의 관점이나 방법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는데 이렇게 또 적어보도록 할게요. 초기. 초기에는 세포학, 분류학, 생태학, 해부학, 형태학이라는 그 기초 분야, 여기다 그으면 안 되겠구나. 여기다 그어볼게요. 기초 분야에서 그리고 중기, 여기는 중기입니다. 생리학, 유전학, 발생학 등으로 세분화되었다. 생리학, 유전학, 발생학 등으로 세분화되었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다시피 그렇죠. 바로 최근, 최근에 이르러서는 화학, 물리학, 지구과학 다른 분야의 성과 연계해서 생화학, 분자생물학, 생명공학 등의 학문 분야로 확대되었다. 어, 선생님, 근데 저는 세포학, 분류학, 생태학, 해부학, 형태학이 뭔지 모르겠어요. 생리학, 유전학, 발생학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기, 여기를 보도록 해요, 우리 여러분.
아래 그림 일 다시 일입니다. 생명과학의 분야하고 설명이 나와 있는데, 세포학은 말 그대로 세포를 다루는 학문이에요. 현미경으로 보고 있죠. 현미경으로 세포를 다루는 학문이고, 분류학은 음, 생물의 특징을 기록하고 생물의 특정 기준에 따라 나누어 정리하며 생물의 계통을 밝힌다. 오, 그렇구나. 생태학은 주변 생태계, 생태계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고요. 자, 세포, 자, 세포학, 분류학, 생태학. 그 다음 생리학은 음, 생명체의 기능과 조절 과정을 연구한다. 그러니까 우리 혈액이 어떻게 순환되는지, 우리가 오 분 동안 뛰었을 때 몇 킬로칼로리가 소모되는지를 다루는 게 바로 생리학이고요. 유전학은 어, 생물의 유전현상, 유전자의 다양성, 생물의 형질 발현이 일어나는 원리를 밝힌다. 어, 그냥 음, 염색체 이야기하는 게 바로 유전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발생학은요, 수정란에서 개체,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정자와 난자가 만나면 수정란이 되죠. 이 수정란이 엄마 뱃속에서 점점점 커서 태어나서 아기가 되는 그 과정을 바로 발생이라고 하는데, 그 발생하는 과정을 연구하는 학문이 발생학입니다. 자, 세포학, 분류학, 생태학은 초기다 라고 말했고, 그 다음 생리학, 유전학, 발생학은 중기입니다. 초기에서 중기로 넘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렇죠, 엄밀하게 따지면 과학기술의 발전이에요. 생명과학이 먼저 발달했기 때문이 아니라 물리나 화학 같은 기초과학 분야가 발달해서 생명과학이 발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생명, 물리, 화학과 같은 과학기술이 더 발달해서 우리는 첨단 과학 기술이라고 하죠. 이 첨단 과학 기술이 발달함으로 인해서 생화학, 분자생물학, 생명공학까지 발전하게 되었어요. 생화학은 음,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화학물질의 조성 및 기능을 연구하는 게 바로 생화학, 생물화학이고, 분자생물학은 생명현상을 어떤 분자 수준에서 연구한다. 세포학은 생명과학을 세포 수준에서, 세포에서 연구하지만 분자생물학은 어디서? 분자 수준에서 연구, 연구한다. 생명공학은요, 인류에게 유용한 물질을 생산하는 방법. 우리 여기서는 너무 많이 다뤘다. 지엠오, 유전자 조작 콩, 혹은 옥수수 들어봤죠. 음, 그리고 어, 배양고기 알아요? 배양고기? 실험실에서 소, 소의 세포 하나를 떼다가 그 세포에다가 영양분을 주고 그 세포가 계속 계속 분열하도록 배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실험실 접시에다가 소세포를 하나 두고 영양분을 계속 계속 공급을 하게 되면은 이 소세포가 점점 점점 증식을 하고 세포 분열을 해서 우리가 먹는 스테이크 고기가 될 수 있다 라는, 이게 바로 생명공학 기술의 일부 사례예요. 신기하죠, 여러분? 미래에는 소를 키우지 않고도 이렇게 실험실에서 소고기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십삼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어, 십삼 쪽은 그냥 여러분들 알아서 잘 읽어보세요. 그 다음 십사 쪽, 십사 쪽도 알아서 잘 읽어보도록 하는데, 진짜 선생님이 이렇게 알아서 잘 읽어보라고 한 내용은 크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 그냥 읽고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도 좀 살펴보면 그림 일 다시 이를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생명과학과 다른 학문 분야와의 연계예요. 생명과학은 혼자서 연구가 되지 않고 다른 학문 분야와 연계가 됩니다. 생명과학은, 생명과학이라는 거는 수학, 물리학, 화학, 공학, 체육학, 심리학, 법학, 컴퓨터과학, 지리학, 지구과학, 다양한 학문 분야, 선생님이 지금 빨간색 동그라미 치고 있는 다양한 학문 분야와 생명과학이 만나면 생물지리학, 지구과학과 생명과학이 만나면 고생물학, 수학과 생물, 생명과학이 만나면 생물통계학, 이런 식으로 어, 생명과학은요, 여기, 여기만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생명과학의 성과는 여러 학문의 성과와 연계되어 발달했다. 그래서 학문 간의 경계가 나, 낮아지고 있다. 이 부분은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생명과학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는 수준이 된, 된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생명과학의 이해라는 대단원, 그리고 생명과학의 특성과 탐구 방법이라는 중단원, 그리고 생명과학이란 소단원까지 배워봤어요. 오늘은 중요한 내용이 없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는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